사일런트 솔트 쿠키가 요정왕 쿠키와 손잡고 우리를 봉인한 거라고? 마녀들이 아니고 사일런트 솔트 쿠키 너였어?
어둠 마녀 쿠키. 정말 위험한 쿠키로군. 그 사실은 쿠키 세계의 질서를 위해 누구도 알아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. 그런 비밀을 비스트들을 분열시키기 위해 폭로하다니.
사일런트 솔트 쿠키, 대체 어째서?
언제나 그저 말이 없어 의중을 알 수 없다 생각하였으나 뒤에서 그런 일을 벌이고 있었나.
너 이 자식! 이놈이 배신자였구나!
사일런트 솔트 쿠키! 이 배신자가!
세상을 절망의 구렁텅이로 만들어버린 타락한 악마들이여! 애초에 이 세상에 너희들이 존재했으면 안 되었다. 이제 이곳이 그 잘못된 운명의 종착지다. 깊고 어두운 침묵 속에서 조용히 타락의 최후를 받아들여라. 침묵의 심판!